사실 타투 자체가 하고 싶었던 거라서 좋았는데 사실 제가 어떤 디자인을 했더라도 지웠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가치관도 계속 변하고 제가 가야 하는 자리도 계속 변하니까 어차피 지워야 할 문신인 것 같아요. 뭐라든. 네, 저 구산동에서 온 23살이고 타투 지우러 왔습니다. 저 여기에 공룡 타투가 하나 있는데 제가 20살 때 당시에 기리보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좀 귀여운 타투를 하고 싶었어요. 보통 포트폴리오 하시는 분들이 타투를 되게 싸게 해주시거든요. 20살이고 돈도 없으니까 인스타에 샵 포트폴리오 이렇게 쳐가지고 싸게 타투 하시는 분들 중에 좀 귀여운 캐릭터 하실 수 있는 분으로 이렇게 찾아서 했는데, 저는 사실 그 공룡이라는 캐릭터가 애기도 그릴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사람이 실력이 아무리 나빠도 이 공룡 정도는 깔끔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잉크로 하는 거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잉크가 퍼지고 색도 잘 빠지고, 그러니까 여기는 빠지고 저기는 안 빠지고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나중에 이상해져서, 원래 보통은 시술 받기 전에 디자인을 봤는데 제 친구들 타투를 많이 해봤어서 봤는데 저는 이제 딱 거기 도착하자마자 도안을 볼 수 있었고, 그 도안도 사실 원근법 이런 게 아예 무시된 그냥 단순한 공룡인데도 그걸 수정하는 데는 1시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게 제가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저것도 마음에 안 든다 이렇게 하기에는 이미 1시간 넘게 계속 수정을 하던 상태라서 이 정도면 그냥 받겠다고 한 도안도 사실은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도안이랑은 살짝 거리가 먼 공룡이었어요. 사실 타투 자체가 하고 싶었던 거라서 좋았는데 일단 가족들이 왜 이렇게 찐따 같은 문신을 했냐 해도 나중에 어차피 지울 문신을 했다 약간 이런 반응이었어요. 그리고 뭐 교수님하고 면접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은 어른들 뵈야 되는 자리에는 반팔티를 입어도 그 타투를 가리는 스티커가 있어요. 파스 같은 건데 그런 걸 꼭 붙이고 가야 뭐 바람에라도 흩날려서 라도 안 보이게끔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좀 현타가 오더라고요. <laughs> 친언니가 넌 타투는 꼭 지워라 이러는 거예요. 원래는 아무 관심도 없어 보였는데 제가 언니를 너무 좋아하고 가까운 사이인데 사실 뭐 하든 다 괜찮다 이런 사람이었거든요. 아, 내가 좀 옛날에 생각이 짧긴 했나 보다 하고 그때부터 막 병원 찾아봤던 것 같아요.
그냥 육두문자 머릿속에 좀 떠오르죠. 왜냐면은 과거는 번복할 수 없으니까. 근데 사진 보니까 그렇게 막 안 지워지는 편도 아니더라고요. 이게 조금만 흐려져도 화장으로 다 지우고 다닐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원피스나 이런 거 입을 때 컨실러로 가릴 수 있을 정도는 지워지더라고요. 후기들 보니까. 그럼 이 정도면은 상관없겠다 싶을 정도로 지우고 싶어요, 지금. 사실 내년에 해도 되고 내후년에 해도 되고 이런 생각 때문에 좀 무섭기도 하고 해서 계속 미뤘었는데, 근데 오늘 여기서 대기하면서 사람들 계속 오고 가는 거 보니까 아, 이게 그냥 나한테만 있는 뭔가 시련 이런 게 아니고 남들 다 실수하고 번복할 수 있는 정도의 잘못이구나라는 걸 깨달으니까 아, 왜 이렇게 무서워서 미루기만 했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조금이라도 후회되면 가족들이랑 상의해가지고 빠른 결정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21살 때로 돌아가면 안 하지 않았을까요? 사실 제가 어떤 디자인을 했더라도 지웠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가치관도 계속 변하고 제가 가야 하는 자리도 계속 변하니까 어차피 지워야 할 문신인 것 같아요. 뭐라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지우시고자 하는 타투를 제가 한번 직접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살짝 만져봅니다.
몇 회나 받아야 될까요?
<laughs> 지금 가지고 계신 그 타투는 횟수의 문제라기보다는요, 문신 제거가 언제 끝난다는 게 상당히 애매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이제 문신으로는 예쁜데 약간 파스텔 톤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특히 구름 색깔 같은 것들을 보면 약간 탁한 느낌의 색깔들이에요.
네네.
레이저를 잘 흡수하지 못하고 좀 반사하는, 또 산란시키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애매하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냐면, 컬러 문신의 제거 결과는 시술자도 알기가 어려워요. 이게 얼마나 지워질지를 지금 알기가 어렵고 치료 결과를 확인하는 데에만 굉장히 오랜 기간이 걸리거든요. 근데 확실한 건 만약에 선생님께서 보통 흑색 타투를 지웠을 때 흑색에 저 정도 비슷한 양의 잉크가 들어간 문신을 지웠을 때 다른 사람들의 결과와 이 선생님 타투를 비교했을 때는 그 평균에 비해서 조금 떨어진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점은 미리 알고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검은 선은 아예 지워지나요?
그것도 장담하기 어려운 이유가요.
네.
이게 이제 그것도 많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컬러가 있고 까만색이 있으면 이 까만색은 잘 지워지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만약에 컬러가 없고 똑같은 까만색이 있었던 상태하고 까만색 라인과 컬러가 인접해서 딱 있는 상태를 비교해 보면 컬러가 들어간 경우가 치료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눈으로 보기에는 컬러가 있고 검은색이 있어서 이게 마치 분리된 것처럼 보이지만 아주 미세하게 보면 그 두 개는 서로 겹쳐 있거든요.
지금 선생님은 그런 타입은 아니신데 타투를 조금 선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기법들을 쓰냐 하면 까만색 선을 그려놓고 주변부를 화이트로 작업을 하시기도 해요.
음,
그러면 마치 눈으로 보면 화이트 잉크와 검은색 라인이 분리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 두 개는 사실 겹쳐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검은 선의 제거 치료 결과도 같이 떨어지게 되는데, 선생님이 지금 가지고 계신 검은 선도 컬러와 많이 겹쳐 있는 부분이 많다면 그것도 그냥 검은 라인만 있는 것보다는 결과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죠.
1회 치료 비용이 얼마쯤 나올까요?
저희 병원은 아시다시피 크기와 컬러 유무에 따라서 기준 가격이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는데요. 지금 가지고 계신 타투는 부가세 포함해서 1회 치료에 22만 4,400원으로 책정이 돼 있어요. 아주 대략적으로 10번의 치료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200만 원대 정도의 비용이 필요할 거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또 궁금하신 건 없으십니까?
네.
네, 그럼 시술하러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